저는, 저는 할 수, 저는 할 수 있어요. 저는 할 수 있어요. 저는 그거, 그것, or 그거, 그거 할 수 있어요. 저는 그거 할 수 있어요. 저는 말 할 수 있어요. 저는 말할 수 있어요. 저는 한국어 말할 수 있어요. 저는 영어, 영어 말할 수 있어요. 저는, 저는 먹을 수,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불고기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비빔밥, 비빔밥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김치 볶음밥, 김치볶음밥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라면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읽을 수 있어요. 저는 읽을 수, 읽을 수, 읽을 수 있어요. 저는 한글, 저는 한글 읽을 수 있어요. 저는 춤 출 수 있어요. 저는 춤출 수 있어요. 저는 탱고, 탱고 춤출 수 있어요. 저는 비티에스 춤출 수 있어요.
나는, 나는 볼 수 있어요. 나는 볼 수 있어요. 나는 그것, 그것 볼 수 있어요.